여러분, 경마하러 왔습니다. 우마퓨리, 우마퓨리.
여러분, 변신하러 왔습니다.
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손오공 정해라.
배우자.
안톤 쉬거식 손오공.
조세 나오면 내가 성공.
그렇다.
이앗! 엄.
가져가래. <laughs>
김모띠. 디지게이트 오픈.
아.
아, 황금의 바람.
아니 왜 너만 세트하고 왜 너만 준비 다 되고 나 준비 시간 안 기다려주는데? 이건 차별이야.
어련히 쫓아오겠지. 말식이나 되는데.
야비씨 새끼. <laughs> 마침 슬레이프몬이 붉은 말이네요.
올해는 붉은 말의 해라고 했죠. 디지게이트 오픈.
말띠이신 분.
나.
아,
나다.
말을 천적으로 만난. <laughs> 타고 있는 건 아니.
마빈 턴 엔드.
마빈 잭슨.
던 맞고 들어.
마! 인잭슨.
지구인들과 친해지고 싶다.
부담은 지나.
어허.
신나리 엔드. <laughs>
신나리셔스.
신나리.
신나리셔스.
일단은 톱니몬을 올리고 에어드라몬으로 진화.
뒤져. <laughs> 에어리얼 아니.
효과로 마! 빈 잭스를 진화 보내놓는다. 턴 엔드.
마빈 잭슨.
선 종료 시에 마빈 잭슨 나오나요?
네.
마빈 잭슨.
쳐달라고 씨발년아.
지구인들과 친해지고 싶다.
지구의 햄버거와 피자가 그렇게 맛있다던데.
3코스트. 부담은 효과. 세 장을 오픈해서 백신종과 옐로의 테임. 백신종과 옐로의 테임.
에? 어떻게 백신이야?
<laughs> 너 그거 몰라? 새와 한지요.
새와 한지.
빠바라바라 빠바.
어허.
종료 엔드.
우리 좀 이따 맘스터치 가지 않을래?
난 좋다고 생각해.
맨날 갔던 거니까 맨날 갔던 거 갈까요 그냥?
가죠.
근데 노래방까지는 못할 것 같아. 내가 모가지가. 그리고 머신 사이보그 SOC를 하나 파괴하고 메모리 plus one.
띠릭.
마이노스키안!
너니 하나만 쓰는 거.
어쨌든 3코스트를 지불. 내가
아니, 실물 6회잖아.
하나, 둘, 세 개.
뭘 이게
Oh my god!
하나 있긴 하네. 진화원으로 먼저 넣는 게 아이가?
아, 이거 구나.
진화원을 아래에 놓고 <laughs>
이거 누가
아니야, 얘 진화온 효과도 좋아가지고 이것으로 메가드라몬과 사이버드라몬까지 합쳐서 어택 시 2태화를 할 수 있다 이거야.
오.
검은 존재의 검은 양복을 입은 좋겠다.
수순.
일단 security attack, jamming,
아니, 개호감이네. 이거 사는 사람인데.
내 파워.
잉, 트레이닝.
오.
아, 근데 보정 있단 말이야.
맞아.
옴니몬 엑사치 엔드.
이 톰니몬 XX야 들어. 보정받고 뭐 무슨
잭이동. 안땜 마벨 안땜.
오레와 마지크 카드 히카리노 텐케 와스토 아니. <laughs> 자, 제 시큐리티 전부를 보고 레벨 4 이하의 디지몬 한 마리를 등장시킬 수 있습니다.
디지소울 차지 오버드라이브.
레벨 4. <laughs> 그 다음으로 뭐야, 시큐리티 위로 두고 나리 효과.
어허.
너 시큐리티한테 마이너스 1 end.
고자라니. 아니.
네가 꼬자라니.
고자라니.
아니 코자라니.
아, 그 턴 종료 시 마빈 떼고
마빈 잭슨 지구인들과 친해질 수 있을까요?
드로우 받고 감히 1코반사를 하다니. 두 개 갈고 메모리 플러스 2.
오.
아니 뭐 알아서 잘 벌면 되지.
이거 올리고 네.
이게 내 잘못이?
네 자식은
모르지만 이제 분산형이 맨날 그걸 말해야지.
뭐
하지만 내가 내 탓이 아니기 때문에 상관없겠지 뭐 하는 거.
내 탓이지. <laughs>
머큐레몬 올리고
에오 아와
잠깐만, 이거 갈고 엔드.
이 새끼 천재냐?
너 전쟁이야.
일단은 그럼 이 코스트 랩파몬 랩파몬으로 어택 하면서 효과 제 시큐리티를 위해서 한 장 파기하는 것으로.
아하. 어허.
<laughs> 그렇다.
DP 마이너스 5000이라고? 안 돼! 이런 블로커를 쓰면 안 되는 거잖아.
그리고 캬로몬 효과 jamming을 얻는다.
오케이. 안 돼, 내 아까운 색깔을.
1코스트. 이제 진짜 말 같은 애가 점점 등장하기 시작한다.
7인 7인 시크릿 주주몬.
7인몬 효과, 7인몬 효과 다시 시큐리티를 위해서 그냥 파기하는 것으로 이 디지몬 액티브를 하는데 파괴는 동혁이엠 효과 파괴되었을 때 효과로 등장한다.
오.
오케이.
아, 이제 슬레이프몬 나오나?
만든 거라고?
자, 서로의 시큐리티 합계가 6장이 되었구나.
아.
디지소울 차지 오버드라이브.
예. 2코스트 스퀘어.
아, 아야.
아, 뭐야.
이거라면 진코감을 할 수 있잖아.
효과로 진화 코스트를 3코스트 경감해서 3코스트 3코스트.
디지소울 차지 오버드라이브.
빨간 말이잖아.
서로의 시큐리티 합계가 6장 이하일 경우에 메모리 플러스 3.
오케이.
자, 그리고 옐로우의 카드 한 장을 위로 둘 수 있다. 6장 서로 이하니까 end.
오케이. 일단은 드로우 받고 보정 받고.
자, 이제 DP는 다시 원래대로 돌아갔다.
오케이. 일단은 이거 버리고 메모리
아, 잠깐만. 하나 더 할 게 있다. CQ 줄었잖아.
아, CQ 마이너스 1.
응. 이거 아까 했어야 됐습니다.
오케이. 메모리 플러스 1 벌어놓고 디펜스 트레이드.
그래서 라이더 언제 나와? <laughs>
씨발, 나도 뽑고 싶어. 슬레이프몬 퇴화는 시켜야겠다. 시큐리티 어택 시 사이버 드라몬 에이스 효과로 1퇴화.
두 번 되지. 아니야?
아니야, 메가드라몬은 진화원이야.
한 번이야? 그럼 난 7인몬으로 태워.
아직 7인 7인 시큐리티 주주몬이다.
아직 이런 왕바우다. <laughs> 왕바우.
유사 왕바우.
<laughs> 아,
블랙 메모리 부스트.
아, 아저씨도 있는 거 봐.
저스티몬 서치. 엔드.
이게 저스티몬 에이스였으면 참 좋았을 텐데.
메가드라몬 잭이동.
드로우.
고정과 메모리 플러스 안대로.
익히고.
아, 기모티.
안 돼.
기모티!
육성.
어허.
너무 지나.
어허.
왜 좋아하지? 고등에 꺾고. <laughs> 서로 시키리.
<laughs> 씨발.
아, 안 되네? 아, 씨발, 안 되네?
왜 좋아하지? <laughs>
맞다, 나 얘 하나 더 있었지.
미타마몬. 아.
<laughs> 효과 시큐리티 한 장을 파괴하는 것으로 라이 파괴되었을 때 효과 시큐리티 어택 마이너스 1, 시큐리티 줄었으니까 너 시큐리티 어택 마이너스 1.
오케이. 고자라니. 아니, 내가 고자라니.
그러니까 코 자세요.
아니, 고자라니. 나보고 고자라니.
근데
나 다가오지 마.
<laughs> 뭔 소리야? 그냥 어택 할게. 어택 할 때 효과 서로의 시큐리티 어택가 6장 이하라면 DP 마이너스 2000을 두 번 3000.
어. 오케이. 3000. 하나 맞음. 다 들어봐.
페어리몬 어택!
승리몬.
살았어.
맞아.
5코스트 꺾고 슬레이프
아. 워프 진화가 되는구나.
효과 발동.
어허.
<laughs> 메모리 플러스 3 엔드.
오케이.
노부에게 커피 줘야지.
자, 넌 얘를 퇴화시켜야 될지 얘를 퇴화시켜야 될지 고민을 해야 될 것이다. 에손 로바.
정정. 고정에 하나 갈고 메모리 플러스 1 마빈 효과로 블랙 스크램블.
아니.
이야.
야, 플리즈야. 빰빠라밤 빰빠라밤.
블리츠의 진화 시효는 페어리몬 소멸. 효과로
잠깐, 씨발, 퇴화를 둘 다 갈겼으면 둘 다 퇴화되네. 아, 야비씨.
둘 다 각각 한 번이잖아. 이 코스로 디펜스 트레이닝. 쎄, 어? DP가 따로 깎인 건 없지 지금.
근데 나 미타마몬 효과 설명 안 해줬네.
어허.
옐로의 자신 디지몬 전부 방벽을 얻고 서로의 시큐리티 합계 레벨 이상의 디지몬에게 전부 시큐리티 어택 마이너스 1을 부여한다. 시큐리티 어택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에 얘네들은 다 방벽, 전투로 사실상 안 죽는 거고.
그렇지. 근데 미타마몬이 퇴화가 되면은 의미가 없다.
그렇지.
그건 미타마몬이 살아있을 때 얘기고. <laughs>
블리참으로 미타마몬 공격. 라이더 킥!
퇴화를 어떻게 쓰시겠습니까?
메가드라몬의 효과로 미타마 1퇴화. 그리고 사이버드라몬의 효과로 슬레이프몬 1퇴화.
에릭.
그리고 7인몬은 rest 상태였다. 7인몬이 공격에 맞으면 되지롱! 그리고 공격 시 블리참으로 액티브.
그리고 다른 효과 쓸 건?
그리고 5코스트 이하의 상대 디지몬 소멸.
바라바라밤 바라바라밤 바라바라밤.
됐어! 필드를 정상화했어!
드디어 리부트 정상화했다.
젠장. <laughs> 젠장. 이렇게까지 내가 밀린다고 코너디오가.
사이버 드라몬으로 3코스트 진화한 turn end.
돈 받고 들어. Active 하고.
아, 씨발!
아, 잠깐.
왜?
자, 3코 받고 스크램블 4.
아, 오케이. 이 순간 deck top이 조작되었다.
그리고 내 디지몬 없고 상대 디지몬 있지?
서치 디지몬.
효과.
하나, 둘, 셋.
아이고.
고동혁과 슬레이프몬.
그 다음에 얘 올리고 main phase 개시 시 고동역 효과 서로의 시크릿 함께 6개니까 플러스.
어허. 그리고 모수진화가 가능하다.
데지소울을 차지 오버드라이브 드라몬 슈퍼 슬레이프몬.
오버드라이브. 포르자 페라리. 슬레이프몬.
슬레이프몬 진화할 때 효과.
어허.
서로 시큐리티 합계가 6장 이하이니까 메모리 플러스 3 먼저 하고 옐로우의 카드를 보여주고 놓고.
고동혁을 놓고.
자, 이제 쳐 맞아야겠지?
아, 안 돼.
<laughs> 시큐리티를 어택하면서 효과. 이제 시큐리티 한 장을 파괴하는 것으로 상대 디지몬 한 마리의 DP를 마이너스 7000.
어허.
그 후 이 디지몬의 active.
에?
신나리 효과. 너 마이너스 <laughs> 시큐리티 어택 마이너스 1로 한번 부여하고 얜 jamming을 부여한다. 자, 13,000 jamming 1조.
One check. 톱니몬 엑스체.
한 번 더 맞아야겠지? Attack! 블록할 거냐?
아니야. 하면은 오버플로우를 주니까.
다시 방금 무서운 카드 본 것 같은데.
딴딴따라딴딴딴.
아!
엄청 죽어.
빠바라바바. 사이버 드라몬 에이스 오버플로우. <laughs>
3. 그럼 메모부 쓸 거야. 효과 1, 2.
3
뭐야, 이 옐로우 메모부 루체몬 있음?
버블 버블.
루체몬이 그려진 거임?
아니요, 뭐 다른 디지몬인데 나중에 알아보세요.
아, 다른 친구구나.
<laughs>
아, 이거 얼굴에 가면을 못 봤어.
아시죠? <laughs>
턴이 시작될 때 나도 deck top을 조작한다. 블랙 스크램블의 효과로 블리참을 덱 맨 위에 올리고 톱니몬을 살린다. 아, 빠바라바바.
어딜 감히. 이가 우리 단체의 최종병기 루인 모드라는 것이다. <laughs>
어쨌든 시큐리티 어택 마이너스도 안 받은 파릇파릇한 사이버 드라몬이란 말이야.
그렇다.
이걸로 one shoot을 노려야 한다. 보정받고 이거 defend 까.
언제나 그랬다고.
리더 저스티몬 블리츠.
옷 갈아입는데 변신이냐?
페이크다 이 병신들아!
일단 1코만 주고 블리참의 진화시 효능 쿠다몬 살해. 아, 잠깐만, 마빈 안 겹칠게요. 저스티몬으로 라이더 킥을 주어질 때
태워.
사이버드라몬의 효과로 테이머가 둘이 있으니까 1태화.
태워, 태워.
1태화 받고 효과로 액티브에 DP 플러스 2000을 받는다.
이해했다. 오딘즈.
아! 뭐라고?
시큐리티 어택 마이너스 1이 붙는다.
아! 이러면 씨발 의미가 없잖아.
맞아. 저런.
아, 붉은 말의 해의 파워를 느껴보거라, 애송이. 2026년은 슬레이프몬의 해였던 거야.
5코스트 사이버 드라본.
아, 퇴화가 있고. 저 블로커가 정말.
저스티몬 블로커.
어, 씨발, 블로커야?
마빈 잭슨 내리고 나머지는 덱맨 아래로 돌리고 퇴후. 아, 위로 갈게. 엔드.
이건 승리하는 덱이 아니야. 돌리는 덱이야.
액티브, 고정,
한 번만 더 치면 이긴다.
돌리는 게 중요해.
입성,
익숙한 전통캐 허나 속을 알 수가 없어.
고정 효과 메모리 플러스. 진화.
제발 슬레이프만 없어주세요. 슬레이프만 없으면 이겨.
아, 슬레이프몬은 없어.
다행이다.
왜 다행이라 하는 것이지? 이코지는.
어허.
Delay 메모리 플러스 2 3코스트
2코스트. 오케이.
7인몬으로 시큐리티 어택.
블록.
방벽.
오케이.
왜 좋아하지?
나리가 페어리몬이 됐어.
우마무스메 우마무스메.
이럴 수가 없어! 안 돼! 아니, 변신은 내 아이덴티티인데 왜 네가 변신하고 지랄이야!
저스티몬의 위상이 이렇게까지 떨어지다니! 의심하지 마!
노무님한테 3,000원 줘야지.